눈만 봐도 알겠는데? 장산범!
장산범 필살기 알아?
필살기 차, 머리를 머리카락 창으로 하는 거 아니야?
맞아. 개인기는?
개인기 몰라.
목소...
목소리 흉내내기.
그렇지. 장산범 씨, 개인기 있으신가요?
목소리 흉내내기.
필살기는요?
필살기 머리카락을 창으로 하기.
장산범 씨, 뭐에 약하죠?
소리.
근데 신비 아파트에서 장산범은 누가 무찔렀죠?
네. 구묘무주? 모주 구묘? 구묘모주? 주모주기? 모, 주, 주 구묘, 주기 구묘기? 주기 구묘? 아, 모르겠다, 모르겠다. 생각 안 나.
구묘
구묘주기.
딩동댕동. 퀴즈 나갑니다. 장산범은 맨 처음 어떤 소리에 놀랐나요? 일 번 구하리 소리, 이 번 경찰 아저씨 소리, 삼 번 장난감 총 소리 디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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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우, 사 번 소방관 아저씨 소리. 정답은요?
삼 번!
딩동댕동.
끝. 이거 봐봐.
우와,
대단하지?
대단하다.